한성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이 제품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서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16S 슬림 AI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게이밍 노트북으로 강력한 RTX 5060 그래픽카드와 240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슬림하면서도 견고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최신 Win11 운영체제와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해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뛰어난 화질과 빠른 반응 속도에 감탄하며 게이밍 경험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것을 칭찬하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임이 분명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